아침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입니다. 아, 그리고 시각은 여섯 시입니다. 수요일이고요. 제가 어제 그러니까 화요일 날, 아, 이곳 강원도 인제에 왔습니다. 아주 아주 너무나 깊은 산 속에 있는 펜션입니다. 아, 이 펜션은 그 진흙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안에는 그 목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새벽에 좀 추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생방송이 아니라 녹화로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녹화하는 시각이 여섯 시니까 편집해서 여러분들에게 송출되는 시각은 한 일곱 시쯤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먼저 첫 번째 뉴스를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푸틴이 평양에 도착했습니다. 아, 푸틴은 여러 가지를 고려한 것 같은데 뭐 그중에서 일 박을 하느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만, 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냥 아, 일 박을 피하기 위해서 새벽에 도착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푸틴에 대해서 우리가 사전에 에, 선을 넘지 말라라는 경고를 내린 바가 있습니다. 자, 아, 이재명 관련 소식입니다. 이재명이 사과했습니다. 뭐 지난번 그 이 검찰은 그 기자들은 검찰의 뭐 애완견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이제 여러 기자들과 언론단체에서 비판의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 기자 전체로 오해한 거면 뭐 미안하게 생각한다 이렇게 사과를 했습니다. 그 사람은 조금 이따 이런 얘기할 겁니다. 내가 미안하게 생각한다라고 말했더니 모두가 다 미안하게 생각하는 줄 알더라. 이렇게 말할 사람이 이재명입니다. 자, 오늘 여러 가지 뉴스를 전해드리지 못합니다. 저는 지금 그 애프터 윤, 윤석열 이후에 우리가 대통령 누구를 뽑아야 될 것인가 하는 캠페인을 진행 중입니다. 첫째는 우리 국민들이 많이 그 더불어민주당에 가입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이제는 그런 댓글은 들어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 왜 그 정당하고 마음이 이념이 맞지 않는데 더불어민주당에 가입을 하라고 하느냐에 대한 부분은 이제 많이 그 이해들을 하신 것 같습니다. 에, 뭐 이렇게 그 게임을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트럼프, 에, 카드 놀이를 할 때, 에, 내 표만 중요한 게 아니라 상대편 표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린 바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여러 사람들 누구를 좋아하십니까? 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 프로젝트를 조사하고 있고요. 십팔 일 날 결과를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자, 그 제가 이렇게 그래픽으로 만들어서 해, 지금 밖에 나와 있으니까 그래픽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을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냥 이렇게 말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은 김민전 의원입니다. 아, 김민전 의원이 자, 이 사십육 점 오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구십사 명, 그러니까 총 어제 참여하신 분이 이백이 명이었고 그 중에 김민전 씨가, 김민전 의원이 구십사 표를 얻어서 일 등 육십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 위는 김문수 씨입니다. 김문수 씨 지금 노사정 위원장이죠. 서른여덟 표를 얻어서 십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일 등과 이 등 차가 상당히 큽니다. 일 등 김민전 씨가 구십사 표, 이 등 김문수 씨가 삼십팔 표입니다. 삼 등은 오건호 씨입니다. 이십 표를 얻어서 구 점 구 퍼센트고요. 사 등은 민경욱 씨, 십칠 표를 얻어서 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오 등은 조원진 씨, 아홉 명 표를 얻어서 사 점 사 퍼센트고요. 육 등은 김경재 씨, 여덟 명의 표를 얻어서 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칠 등은 다섯 표를 얻은 허경영 씨, 그래서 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 나머지 황교안 씨, 전광훈 씨, 신원식 씨는 각각 두 표씩을 얻었습니다. 홍준표, 한동훈, 유승민 씨는 각각 한 표씩을 얻었습니다. 자, 아, 이, 그, 누구를 좋아하십니까? 라고 하는 그 프로젝트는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이런 분 저런 분 좀 넣어주십시오 라고 하는 요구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지만원 박사를 넣어주세요 이런 분도 있고, 도태우 씨를 넣어주십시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지금 밖에 나와 있어서 그것을 작업을 못했고요. 에, 내일 그분들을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에, 지난번처럼 계속해서 아, 지금 현재 그, 그 그림에 보이는 분들만을 대상으로 오늘도 이 누구를 좋아하십니까 프로그램이 계속됩니다. 여러분 좋아하시는 분의 성함을 댓글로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번 쭉 적, 적으셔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게, 가장 예를 들어 A, B, C, D 이분을 추천합니다라고 해도 그 의미 없습니다. 제일 앞에 있는 A라고 하는 분만을 제가 에, 계산합니다. 그리고 어, 이런 분도 있습니다. 두 번, 세 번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 의미 없습니다. 왜냐하면 두 번, 세 번 하신 분 다 체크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의미 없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누구를 좋아하십니까 프로그램에 이 여론 프로, 이거 여론 프로그램 하기도 좀 그래요. 공정성도 없고 통계적 유의성도 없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실험적으로 해보는 것입니다. 자, 아, 어제 십팔 일 결과를 다시 말씀드리면 총 이백이 명이 참석했다. 에, 그런데 김민전 의원이 구십사 표를 얻어서 사십육 점 오 퍼센트로 일 등이었다. 이 등은 김문수 씨가 서른여덟 표를 얻어서 십팔 점 팔 퍼센트다. 삼 등은 오건호 씨가 이십 명의 표를 얻어서 구 점 구 퍼센트다. 사 등은 민경욱 씨가 열일곱 명의 표를 얻어서 팔 점 사 퍼센트였다. 오 등은 조원진 씨가 아홉 명의 표를 얻어서 사 점 사 퍼센트였다. 오 등은 김경재 씨가 아, 여덟 표를 얻어서 삼 점 구 퍼센트였다. 아, 칠 등은 허경영 씨가 오 점 다섯 명의 표를 얻어서 이 점 사 퍼센트였다. 황교안, 전광훈, 신원식 씨는 각각 두 표를 얻었다. 홍준표, 한동훈, 유승민 씨는 각각 한 표를 얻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음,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거듭 말씀드린 두 가지를 해주셔야 돼요. 아, 민주당에 많이 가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뭐 어제 걱정하시는 분이 어제 댓글 하나 보내주셨는데 그 제가 질문 충분히 읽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하시면 돼요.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 질문 제가 충분히 읽었어요. 제가 그 질문 읽어드리는 이지 못하는 이유는 있지만 그 걱정하시지 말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누구를 좋아하십니까 프로그램을 저 말고 다른 유튜브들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제 뭐 여러 유튜브들이 많잖아요. 그분들도 저하고 똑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뭐 저하고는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붐이 일어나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각 사회단체나 정당들도 기웃기웃하겠죠. 그러면 뭐 삼 년 후가 될지 아니면 일 년 후가 될지 이 프로젝트가 아, 각광을 받게 되면 큰 힘을 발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땐 제가 아, 커다란 그 펀드를 만들어서 수십억 펀드를 만들려고 합니다. 아, 돈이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 필요하냐? 목사님보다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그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렇게만 되면 그 돈을 가지고 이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그 이 누구를 좋아하십니까 프로그램에 이름을 올렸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무엇을 하느냐? 그 토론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막 방송에도 그 토론회를 중계하고 그렇습니다. 신문 광고도 하고, 아 그래, 막 저 이 누구를 좋아하십니까? 아, 이 프로그램 그 이 캠페인에 참여하면 내가 전국적으로 일려, 알려줄 수 있어, 내가 득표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어, 확신이 서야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돈입니다. 이상로는 매일 돈 얘기만 하느냐? 예, 제가 해보니까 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어, 돈이 있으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많아야 되느냐? 목사님보다 많으면 성공합니다. 이제 여러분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어, 선거가 끝나서 어, 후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후원해 주실 분은 기업은행 계좌를, 해외에서 후원해 주실 분은 어, 페이팔, 페이팔 계좌를 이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원가입은 영상 하단에서 해 주실 수 있습니다. 아, 이제 이 프로, 아침 뉴스 브리핑을 편집을 해서 여러분에게 송출되는 시점은 아마 일곱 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또 이 강원도 산을 하나 더 타고요. 오늘 오후에 서울로 돌아갑니다. 아, 방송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 서울에서 뵙겠습니다.